마지막 하고.
앉았을 때 무릎이 안으로 모인다.
내가?
어. 그러면 한쪽 무너지잖아, 니. 맞지?
아, 스쿼트도 안 받아진다. 아예 팔이 안 받아진다.
아, 팔 받았을 때 이게 가벼운 느낌이 있어.
예, 예.
딱 완전히 받쳐져 느낌이.
아! 아, 받았는데, 샹! 욕하지 말자.
다 찍겠다, 영상에.
아! 아, 지금 한 번만 더 삼십 초만 더 시작 도전 더 해보게. 아, 다 받았는데. 아, 진짜 다 받았는데.
야, 우리 언제 이백 파운드 넘겨보나?
<laughs> 야, 진짜.
아, 진짜. 아, 아, 씨발 기타 꺼 꺼져 있었어.
마지막이다. 하!
화이팅!
오늘 쉬어, 오늘 쉬어.
야, 아, 딱 이 분만.
이제 존나 열심히 쓰네.
막 밀리면은 끝도 없을 것 같아.
썼다 안 썼다 해가지고 나도 내 거 봐봐, 뭐 한 며칠 썼다가 안 쓰고. 나는 한글로 다 쓰잖아. 영상 안 올려, 올릴 줄 몰라서.
하이! 아, 없다, 없다, 없다. 끝났다. 아.